제가 지금 뒤로 사진 하나를 준비했는데요.
아, 아, 예.
자, 이 사진 보니까요. 굉장히 역동적인 사진입니다.
예, 예, 예.
아까 태권도 얘기도 해주셨는데 어떤 사진일까요?
예, 예, 예. 예. 제가 구청장 돼가지고 그 태권도 대회를 우리 서구 태권도 협회에서 태권도 대회를 할 때 격파 시범을 좀 보여달라고 그래서 저기는 이제 한 커트 이제 수도 격파만 나와 있는데 네 군데 놓고, 예, 발차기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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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권, 예, 수도, 예, 발차기에서 앞차기하고 옆차기.
네. 네. 오. 아, 그러니까 발차기, 손 이렇게 여러 개.
뭐 이렇게 네 군데, 네 방향의 격파물을 가지고 격파하는 장면에 저것은 수도 격파 장면입니다.
네. 근데 의원님 지금 이렇게 배지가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의원님을 보면 뭐 태권도를 하는 모습이라던가 이런 게 전혀 상상이 안 되거든요.
예, 예, 예. 아, 그래요.
어떻게 좀 지금도 어떻게 송판 격파나 이런 거 가능하실까요?
그 뭐 할 수 있죠. 예, 예.
전혀 아무 문제 없는 일이라는 듯이 얘기를 하시는데 여기에서 한번 우리 의원님의 격파 실력을 한번 검증해 볼까 합니다.
<laughs> 그래요.
어떠신가요?
너무 센 거 말고 하여튼 좋습니다.
<laughs> 한번 준비해서 격파를 해볼까요?
<laughs> 예.
의원님, 이거 가능하시겠어요? 벌써 자세 나오시는데요?
아니,
저도 같이 이렇게 준비해야 되나요?
아니,
<laughs> 오, 네.
잘 잡으세요. 손 다치시지 않게.
자, 어떻게 잡으면 되나요?
예, 그렇게 잡으면 됩니다.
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, 이렇게.
꽉, 꽉 잡아서, 아니, 요 정도.
요 정도.
그냥, 예, 예.
와, 이거, 오, 벌써 자세 나오시는데요. 자, 여러분 이게 가능할까요? 준비되시면 하시면 됩니다.
시작하면 됩니다.
야!
으쌰!
아! 오! 아니, 이거 진짜, 이게 지금 실화인가요, <laughs> 여러분?
아,
아니, 진짜 힘이.
예, 예. 아니, 그 정도는.
와, 의원님.
예, 예.
<laughs> 격파 성공.